안녕하십니까. 토종벌 이야기입니다. 오늘이 9월 26일입니다. 금요일. 보시면 요거 벌통을 오늘 한번 금요일이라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가 좀 지저분한데 얘 벌들이 똥을 싼 거라고 하더라고요. 똥을 싼 거는 말벌이 여기를 왔다 가면서 뭐 페로몬 같은 거를 분비물을 쏴놓고 갔는데 그거를 없애려고 토종벌들이 똥을 싼다고 하더라고요. 희석시키려고. 뭐 정확한 거는 제가 토종벌한테 물어본 건 아니고 들리는 말에는 그렇게 들립니다. 이 벌들이 좀 싸놨습니다. 이 여왕을 갈아야 되는데 패딩 개풀을 싸주었고요. 이 벌통은 증식용이라 사양을 지금 하고 있어요. 화분, 아유야. 이 벌들은 좀 싸놨습니다. 그래도 잘 크고 있고요. 화분떡 잘 먹고 있네요. 집을 짓고 있어요. 이거 넣은 지 얼마 안 되는 수치여서. 아, 무겁네요. 꿀이 맞나 봅니다.
봉판도 잘 형성되어 있고요. 꿀도 있고. 좋네요. 잘 크고 있어요. 싸난 것만 빼면은 잘 크고 있어요. 이 벌이 집을 짓고 있는데 붙었을 때에는 좀 떨어뜨려줘서 눌러줘야 되고요. 음, 음, 보시면은 여기가 꿀장이에요, 꿀장. 이렇게. 나머지는 봉판이고요. 이건 다 봉판이에요. 뒷면도 여기 꿀장. 여기 이렇게 꿀장이에요, 꿀장. 여기는 봉판이고. 특별할 건 없네요. 그리고 이 더러운 것들은 좀 청소를 해주는 게 낫고요. 말벌은 잡았습니다.
이 정도 벌량이면은 올 겨울 무난히 날 것 같네요. 와, 꿀이 많네요. 사양을 많이 해서 꿀이 많아요. 화분도 있고. 여왕이 여기 있네요. 얘가 여왕이에요. 여기 있죠? 여왕은 여왕 갈이를 할 거예요. 이 지저분한 것들은 좀 띄워주는 게 좋아요. 보시면 여기가 꿀이에요. 꿀. 뭐 거의 절반 정도가 꿀이죠. 꿀은 생긴 게 틀려요. 밀개한 게 틀리죠. 그 아래는 봉판이고 요건 봉판. 뒷면도 똑같아요. 여기까지는 꿀이고 이 아래는 봉판인데 화분도 좀 있어요. 아유, 무겁네요. 무거워.
잘 크고 있네요. 올겨울은 무난할 거로 보이고요. 뒷면을 한번 볼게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꿀을 막아 놓은 건데, 밀게 하는 건데, 이 봉판이랑은 밀개한 그 표면 거칠기 틀리죠. 여긴 꿀이고 요거는 충판이고 봉판이죠, 봉판. 잘 크고 있네요. 지금 시기에는 산란을 최대한 받아야 되는데, 지금 꿀이 너무 많아요. 말벌이 또 왔네요. 잠시만요.
말벌을 쫓아버렸고요. 꿀이 많아요. 사양을 안 해야 되겠습니다. 이건 이제 거의 꿀장으로 바뀌네요. 4분의 3이 다 꿀장이에요. 보이시나? 여기까지가 다 꿀장이에요. 꿀장. 뒷면도 똑같고 여기까지는 이제 다 꿀장. 사양기에서 가까운 쪽으로 붙어 얘네들이 꿀을 채우는데, 지금 사양기 쪽으로 가까워질수록 꿀이 많네요. 또 왔어. 와, 얘가 아직도 집을 짓고 있네요. 꿀은 많고요.
아직 화분도 있고요. 잘 크고 있네요. 사양은 이번에는 안 하겠습니다. 이거 패딩 개포라고 하는데, 패딩 개포 습기도 잘 빨아내고 보온도 잘 되고, 그래서 전 패딩 개포를 씁니다. 몇 장이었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장이네요. 여섯 장이라 괜찮습니다. 여섯 장이면 겨울에는 4장 또는 5장으로 이렇게 겨울을 나야 되니까 4장, 5장, 6장은 이제는 꿀 먹이장 빼고 축소를 해서 4장벌, 5장벌로 만들어야면 좋습니다. 이상입니다. 정리 한번 하고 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